High five, time to ride. Everybody jump in, come on, let's fly. Hey ho, where we going? Don't know, don't care, 'cause everybody knows. When we arrive, the party will come aliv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왕초보 대표 미니미니 김민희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everybody. Alright, everybody. 자, 오늘은 Monday입니다.
Monday.
한 주가 또 밝았어요.
네, 한 주가 밝았어요.
네. 아, 오늘 family 관련되어 있는 그런 영어를 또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은근히 기대돼요.
음,
왜냐면은 이 선생님께서 이렇게 choice 해주시는 그런 어떠한 그 그런 어떠한 표현들이 날이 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right, right. 음, 음, 네. 어, thank you, thank you. 뭔가 다양한 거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I hope you like it.
예. 예. 어, 너무 좋아요.
Yeah.
예.
Alright, 오늘은요. 성적.
네?
공부 공부 잘하셨어요?
<laughs> 오늘은 왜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은요. 우리가 이제 여름 수업 같은 거 아시잖아요. 학- 계절학기라고 흔히 하잖아요.
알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있어요.
네, 거기에 관련돼 있는 그런 성적 관련돼 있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오, 오.
음, 음, 요거 관련돼서 뭐 과목이 나올 수도 있고, 뭐, I don't know, you know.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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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그래도 한번 피해보면 안 되고 부딪혀 봐야죠.
음, 아, 무조건 부딪혀 봐야 됩니다.
예. 네.
자, 일단 미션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미션 공개!
공개.
오늘의 미션, 미션 일. 저 생물학에서 A 받았어요. 미션 이. 네, 저 그거 다 맞췄어요. 아, 과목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생물학 정말, 정말, 예.
생물학. 음흠. 음흠. 생물학 잘했어요?
그런 게 있었어요. <laughs> 아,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laughs> You know what?
예.
저도 정말 과학, 수학 이런 거 정말 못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음.
오늘 왠지, 예, 시험 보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오늘 학생들이 또 더욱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내용일 것 같아요.
예.
음.
음, 좋죠, 좋죠.
어떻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일단 한번 대표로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뭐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틀려도 go go!
<laughs> 네. 고고! 여름학기를 마치고 집에 갔어요. 집에 가는 발걸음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는 거 있죠. 왜냐고요? 제가 이번에 성적을 좀 잘 받았거든요. 아빠한테 자랑해야지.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저 생물학 A 받았어요.
Yes, Minnie. Yes.
아빠, I get A 생물학. A, A 생물학.
Hmm? Oh, an A.
생물학, yes.
What subject?
Subject? 네? 하여튼 생물학 A.
생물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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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What's, what's that in English? Do you know?
아이도 그럼 제가 여기 있겠어요?
Oh, well, it's an A though.
Yes, yes.
Yeah. Well, I'm, I'm so proud of you, Minnie. Oh, was that a summer course?
예?
Was that a summer course?
Summer course? Summer course 어떻게 되는? 저, 저, 저 여름학기 다 맞췄, 저 그거 다 맞췄어요.
Hmm?
I finish.
Finish?
예.
Finish what?
Finish.
The summer course?
Yes, finish.
Well done anyway. You should study English now.
응. 아빠, 우리 아빠 맞죠?